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지금부터 2026년형 쌍용 토레스 EVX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기 SUV가 아닙니다. KGM, 즉 코리아 글로벌 모터스의 새로운 방향성과 기술적 도전이 집약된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토레스 EVX는 단지 탈것을 넘어 브랜드의 재도약을 알리는 전기혁명 그 자체입니다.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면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시선을 강탈합니다. 강인하고 각진 바디라인, 오프로드 감성의 휠 아치, 굵은 캐릭터 라인, 그리고 닫힌 형식의 전기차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은 기존 내연기관 토레스와는 차별화된 미래지향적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얇고 날카롭게 뻗은 시그니처 LED 주간주행 등이 인상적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후면은 깔끔하면서도 묵직한 디자인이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SUV 특유의 터프함과 전기차의 세련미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탑재된 LFP, 리튬인산철, 배터리는 총 용량이 약 로, 효율성과 안정성, 그리고 수명을 모두 고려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국내 인증 기준으로는 420km 내외, 해외 WLTP 기준으로는 최대 500km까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배터리 안정성인데, 이 LFP 배터리는 열폭주에 강하고 수명이 길어 유지비 부담을 확 낮춰줍니다. 충전 속도도 인상적입니다. 완속 충전 기준으로는 약 7에서 9시간 이면 100% 충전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30분 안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여행 도중 휴게소에 들러 커피 한잔 하는 사이 충분히 충전되고 다시 출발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충전 포트는 전면 또는 측면에 위치해 있으며 LED 충전 상태 표시등도 포함되어 있어 밤에도 충전 상태 확인이 쉬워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과 디지털 기술의 융합이 확연히 느껴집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파노라마처럼 이어져 있어 마치 항공기 조종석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UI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뛰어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탑재입니다. 운전자 음성인식 시스템도 자연스러운 응답을 보여줍니다. 센터 fascia는 간결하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터치 기반의 공조 컨트롤, floating 타입 센터 콘솔, 그리고 회전식 기어 selector가 세련된 감각을 더합니다. 수납 공간은 하단과 armrest 아래에도 넉넉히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Ambient 무드 등은 색상 선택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따라 차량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착좌감이 우수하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및 열선, 전동 조절 기능은 물론 메모리 시트까지 지원합니다. 2열 좌석은 reclining이 가능하며 평평한 플로어 덕분에 공간감이 뛰어납니다. 트렁크는 기본 700리터 이상, 2열 폴딩 시 1600리터 이상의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추가로 프렁크, 전방 수납 공간, 도 있어 충전 케이블이나 비상용품 수납에 유용합니다. 승차감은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은 물론 이중접합 유리와 바디 구조의 개선으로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적당한 탄성을 유지하면서도 노면을 잘 흡수하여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이동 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조향감도 인상적입니다. 저속에서는 가볍고 고속에서는 묵직하게 변하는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은 안정감을 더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KGM EVG가 엿보입니다. 토레스 EVX는 전용 전기차 플랫폼 기반으로 설계되어 내연기관 플랫폼을 단순히 개조한 수준이 아닙니다. 배터리는 바닥에 평평하게 배치되어 무게중심이 낮고 주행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플랫폼 자체의 강성도 향상되어 충돌 안전성과 승차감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안전사양은 동급 최상급입니다. 자율주행 레벨 2 수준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차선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3D 그래픽으로 시각적 몰입감을 더해주며 자동 주차 보조 기능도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키 기능도 지원되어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차량 출입 및 시동이 가능하며 가족이나 친구와 일시적으로 차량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제공되어 시스템 업그레이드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며 별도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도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현재는 전륜구동 단일 모델이지만 추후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모델도 출시 예정입니다. FWD 모델 기준 출력은 약 204마력, 최대 토크는 340Nm로 도심 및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AWD 모델은 300마력 이상, 제로백 6초 내외로 보다 다이내믹한 주행을 원하는 소비자들을 타겟으로 합니다. 트림 구성은 기본형, 프리미엄, 그리고 최상위 프레스티지로 나뉘며 트림별로 실내 소재, 인포테인먼트 옵션, 휠 디자인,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이 차등 적용됩니다. 상위 트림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트 마사지 기능, AR 내비게이션 등 고급 옵션이 아낌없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컬러 옵션 또한 다양합니다. Glacier White, Midnight Black, Urban Gray, Forest Green, Ocean Blue, 그리고 신규 추가된 Copper Orange Metallic까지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향후에는 무광 또는 투톤 한정판도 나올 것으로 기대되며 젊은 층의 감성을 적극 반영한 selection이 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2026 쌍용 토레스 EVX는 일상과 모험, 효율성과 감성, 전통과 미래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재다능한 전기 SUV입니다.
단순히 테슬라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색깔로 시장을 돌파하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모델입니다. 가격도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기본 trim 기준 약 3,800만 원대에서 시작하여 최상위 trim도 4,700만 원 수준으로 책정되어 가성비 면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GM, 과거의 쌍용 자동차는 여러 위기를 겪어왔지만 토레스 EVX를 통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기술, 실용성 모두를 갖춘 이 전기 SUV는 단순히 제품이 아닌 브랜드 부활의 신호탄입니다. 앞으로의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습으로 떠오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만약 여러분이 전기차를 고려 중인데 단순한 도심용 EV가 아닌 진짜 SUV다운 EV를 찾고 있다면 2026 쌍용 토레스 EVX는 정말 진지하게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고속 주행, 오프로드 주행, 일상 출퇴근, 주말 여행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를 제공하며 동시에 환경까지 생각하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scout automobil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더 강력한 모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전기차의 미래, 지금부터 시작입니다.